커버를 좀 하고요. 그 다음에 중학교 수준에서는 어, 서귀포에 있는 학생이라면은 그래도 어, 좀 꿈을 갖고 어, 진로를, 미래를 설계할 수 있는 어떤 이런 기회를 우리가 좀 주려고 그렇습니다.
음.
뭐 서기, 저기 교육청에서도 좀 하겠지만은 그것보다도 한 번 더, 두 번 더 이렇게 기회를 좀 주는 쪽으로 좀 여러 가지 어떤 컨설 저기 유명인사 특강이라든가 이런 프로그램들을 좀 제공하려고 하고 있고요.
음.
어, 고등학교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입시가 중요한 이슈다 보니까 어, 입시, 대학 입시에서 좋은 성적을 얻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필요하다라고 봐집니다.
예.
이것도 교육청에서도 일정 부분 하지만은 서귀포에서는 한번 조금 더 어, 이렇게 그 어, 프로그램을 좀 제공해서 입시에서 좋은 성과를 얻을 수, 있, 얻을 수 있도록 시청에서 좀 도움을 주고자 어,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네.
그리고 여러 어떤 학생 대상의 그런 그 교육도 있지만은 어, 일 차 산업 육성을 위한 어떤 그 젊은 사람들이 그러니까 일 차 산업에 종사하더라도 고소득을 얻을 수 있고 나름대로 프라이드를 얻고 어, 진입할 수 있도록 어, 체계적인 영농교육, 그리고 육 차 산업에 진입할 수 있도록 하는 어떤 그런 그, 그 창업교육, 이런 부분들도 저희들은 생각을 하고 있다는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음. 네, 청소년, 청년들이 많이 찾아오는 서귀포시가 될 것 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laughs> 네, 특별히 시장님께서 임기 중에 지금 그전에도 계속 교육과 문화를 중시하셨지만 또 이것만큼은 꼭 성과를 내고 싶다, 꼭 강조하셔야 된다라는 현안이 있으실까요?
네. 네. 일단 가장 급한 거는 현안, 현안이라고 할 수 있는 거는 서귀포시 어떤 지역 경제가 많이 지금 이 저하되어 있기 때문에 그걸 좀 끌어올리는 거죠. 그래서 어, 관광객 끌어들이는 게 가장 에, 중요한 이슈이고 제가 해야 될 일인데, 그 중에서도 강정항 크루즈 관광객들을 어떻게 하면 서귀포에서 빨리 서귀포에 이렇게 에, 포용하느냐, 이 부분이 나는 중요하다라고 봐지거든요. 지금 강정항 크루즈 기항 횟수가 올해만 백오십 회 정도 되는데요.
네,
그게 관광객 수로 따지면은 오십만 명이 됩니다. 이게 오십만 명을 서귀포에서 온전하게 이렇게 수용만 하더라도 서귀포 지역 경제를 나는 살릴 수 있다고 봅니다.
그렇게 보여지네요.
그래서 요, 어, 크루즈 관광객들, 어, 온전하게 좀 와서 서귀포에 와서, 어, 보고 즐기고 하면서 지갑을 좀 여는 이런 어떤 그 분위기를 만들어 보려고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쪽에 좀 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됩니다.
음, 충분히 지역 상권 이제 활성화도 이제 영향이 미치겠다라고 보여지시는 것 같습니다.
네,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네.
네, 시장님께서는 서귀포시의 지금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이제 크루즈 시장이 들어왔을 때 이제 그 부분에 대한 현안을 조금 더 좀 구체적으로 들어보고 싶은데요.
예, 예.
네.
예, 관광객들이 와서 그래도 조금 그 좋은 추억을 갖고 또 지갑도 좀 풀면서 갈 수 있는 어떤 이런 분위기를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 크게 제가 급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어, 관광 명소를 한 두어 군데를 조금 만들어 보려고 하는 게, 예, 예.
아, 새롭게.
지금 서귀포 하면은 딱 떠오르는 데가 서, 어, 새섬에서부터 새연교, 천지연 폭포까지 이게 한, 한 육칠백 미터 정도 되는 거리가 가지, 아, 아주 그 유명 명소거든요.
진짜, 예, 예.
이 부분을 조금 새롭게 조금 꾸며보려고 그랬습니다.
뭐 야간에도 더, 예, 이용할 수 있는 뭐
예, 야간, 저, 어, 야간 경관도 조금 해야 될 부분이고, 어, 여러 가지 각종 공연 프로그램 뭐 이런 부분까지도 좀 하는 조금 복합적인 어떤 이런 그 프로그램을 좀 제공 좀 해보려고 그렇습니다.
문화, 아,
지금은 보면은 일주일에 뭐 한 번 뭐 음악제 내지 뭐 이런 이벤트식으로 하는데 좀 상시 프로그램 이렇게 갖게 좀 하려고 그렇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도 많은 거 아닙니까? <laughs>
어, 그러니까 저는 그런 생각을 갖는 겁니다.
네.
그 수준 높은 어떤 그 이벤트를 십억해서 이렇게 한 번에 끝내는 것보다 저는 천만 원짜리를 백 회 하려고 그래요.
아, 하는 것보다, 아, 네, 버스킹식으로도 하고, 이제, 음, 예, 아이디어,
예, 그런 스타일입니다. 예, 예. 그래서 아주 수준 높지 않더라도 관광객이 왔을 때 어느 정도 좀 보고, 어, 예, 예, 할 수 있는 어떤 이런 프로그램들을 진짜 천만 원짜리를 백 회 하는 이런 쪽으로 저는 방향을 잡고 있습니다.
네, 편안하게 지- 음, 네,
그래서 관광객, 관광객들이 언제 오더라도 뭔가 볼 수 있는 볼거리, 또 먹을거리, 뭐 이런 부분도 만들어 보려고 좀 하고요.
예,
그 다음에 또, 또 중요한 곳이 서귀포에서는 요 명동거리, 이중섭거리가 상당히 옛날에는 굉장히 명소였습니다.
예.
사람들이 모이기 쉬운 그런 장소인데 지금은 너무 좀 그 낙후돼 있고 좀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조금, 어, 새롭게 좀 꾸며갖고, 어, 관광객들이 좀 모일 수 있도록, 에, 그렇게 좀 하려고 그렇습니다.
네, 그곳을 더, 예. 또 아까 말씀해 주셨듯이 고령화 사회로 진입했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요.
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떤 정책이나 구상을 또 따로 갖고 계신 거는 있으신지.
어, 아까 말씀드렸던 부분들이 대부분인데요. 청년층의 어떤 유출을 방지하는 부분, 청년층을 또 끌어들이는 부분, 이 부분이 사실은 핵심입니다.
음,
그래서, 어, 아이 키우기 좋은 어떤 이런 환경, 어, 이런 환경을 만들어주는 게 제일 일단은 우선이라고 좀 봐지고요.
네.
그래서, 어, 지금, 어, 돌봄 시스템을 조금 그 좀 재구조화 좀 해야 되지 않겠냐. 단기적으로는 좀 어려운데 좀 장기적으로 재, 재구조화를 좀 하려고 그렇습니다.
음,
뭐냐면은 지금 교육청에서는 어, 주중 돌봄을 완전히 책임지는 쪽으로 이렇게 강하게 밀고 가고 있습니다.
네.
그러다 보면 그게 빈대가 어, 주중 저녁 돌봄, 그 다음에 주말 돌봄, 이런 부분들이 사실은 비어 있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그 전에 저기 꿈낭, 주말 그 돌봄으로 꿈낭을 했는데 이런 부분 좀 확대하는 부분, 저녁에 이런 저 틈새 돌봄이라든가 저녁 돌봄을 조금 확대하는 부분, 이런 부분들을 해야 될 텐데 지금의 서귀포시청에서 운영하는 돌봄도 그렇게 안 됐어요. 앞으로 내년, 내후년 완전히 바꿔가야 됩니다. 완전 재구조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조금 하고 하려고 해서 그렇게 해야만 그래도 아, 서귀포에서 애 키우니까 아, 제주시보다 좀 낫네?
음.
아, 서울보다 낫네? 뭐 이런 생각을 해야 청년들이 오지 않겠습니까?
아, 저도 뭐 저녁 돌봄이 되고 하면 저부터 <laughs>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예. 예.
예.
그래서 교육 쪽, 그 돌봄 말고 교육 쪽에서도 조금 우리가 어, 지자체에서 우리 행정시, 서, 서귀포시에서 좀 해줄 수 있는 부분을 조금 그래도 좀 해줄 필요 있지 않겠는가. 그래야 청년들이 제주시로 안 가고 육지로 안 가겠죠. 아, 여기서 어, 서귀포에서 자녀를 키우더라도 제주시에서 키우는 것보다 뭔가 낫다라고 해야 오든지 하겠죠.
예. 이, 네, 이탈하는 사람도 없고, 네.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좀 생각해서 어, 좀 하려고 그렇습니다.
청년에 대한 이제 뭐 돌봄, 교육 이런 게 완전한 포커스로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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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제 서귀포 지역이 이제 그렇게 되면 이제 일 차 산업을 하는 청년들도 많이 들어오겠잖아요.
네, 예, 네, 예.
이제 이제 일 차 산업의 비중이 상당히 큰 편인데 현재 제주의 일 차 산업을 어떻게 보고 있으신지 한번.
굉장히 좀 어려운 부분이긴 합니다. 뭐 행정시장으로서의 할 수 있는 부분들로 좀, 부분들도 좀 제한되어 있는데, 기본적으로 제가 생각하는 거는 이랬습니다. 지금 서귀포의 그 가장 그 생명산업이 일 차 산업입니다.
네.
그래서 한, 어, 전체 지알디피 오조 오천억 정도 되는데 거기에서 한 이십이 퍼센트를 차지하거든요. 요, 요 서귀포, 어, 일 차 산업이. 그 중에서도 한 팔십 퍼센트가량, 뭐 정확히는 한 칠십팔 퍼센트 정도 되는데 감귤이 차지하고요. 감귤이 차지하는데, 어, 작년 조세비 일조, 일조 삼천억이 됐어요. 우리나라, 우리 저 제주도 전체가.
예.
어, 서귀포만 하더라도 일조가 넘었습니다. 감귤 산업은 지금까지는 잘 끌어왔어요. 그래서 이 방식대로 당분간은 어느 정도 가도 나는 감귤 산업이 살 거라고 보집니다. 그래서, 어, 지금처럼 고당도, 고품질의 어떤 품종으로 계속 개량하는 걸 계속 해야 될 부분이고, 노지 감귤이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차지하는데, 이런 부분들도 조금 고소득을 얻으려면은, 어, 비닐하우스 재배 내지 그게 조금 어렵다라면은 타이백 뭐 이런 쪽으로 좀 가는 게 좀 필요하다라고 좀 봐지고요. 어, 밀가무는 이런 부분으로 가면은 어느 정도 좀 될 거라고 좀 봐지고, 밭작물이 정말 문제입니다. 이쪽 옛날 서귀포가 아닌 그죠? 옛날 남군 쪽이죠. 이 남군 쪽, 그러니까 대정, 어, 안덕, 이쪽 그 표선 위쪽 이, 이런 쪽 부분들은 밭작물이 상당 부분 차지하는데, 폭염이 온다든가 이렇게 되면은 그 피해가 많이 입는 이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 뭐 비에 뭐 강하다든가 더위에 강한 어떤 품종으로 가는 거는 사실은 한계가 있습니다.
음.
오래 안 가요. 몇 년 안 갈 것 같아요. 오 년 길어야. 근데 결국은 조금 길게 보면은 아예 농작물을 바꿔야 됩니다. 저는 마늘이 아니고 호라산밀이 아니고 새로운 어떤 아열대 작물로 가야 되지 않겠냐.
음.
그게 아니라면은 어, 하우스? 하우스 재배로 가든지 아니면 또 뭐 한다라면 조금 더 투자를 해서 스마트팜 형태로 가는 게 저는 옳은 방향, 길게 봤을 때 옳은 방향이라 봐지고요.
음. 음.
어, 밭작물은 일단은 그렇고, 그 다음에 수산 부분이 지금 우리 이 서귀포 같은 경우 광어가 거의 구십, 구십오 퍼센트 이상입니다. 어, 광어가. 이것도 폭염에 지금 약한 상태로 어, 폭염이 뭐 이, 삼 일 지속되면은 이게 막 폐사되고 그러는데 요것도 조금 다변화할 필요 있지 않을까. 민원이 많은 부분이 축산 분뇨 처리장 부분인데, 축산 분뇨 처리 시설 부분인데 요거를 좀 더 확충하는 게 필요하지 않겠는가.
예.
좀 더 악취가 덜 나는 쪽으로 뭐 이런 쪽으로 이렇게 시설을 좀 해야만 어, 되겠다는 그런 생각을 좀 가져봅니다.
음.
서귀포 같은 경우 육십오 세 이상이 절반 넘잖아요.
예.
어, 육십오 세 이상이 절반 이상 넘어버리니까 젊은 층들이 와서 부모님의 가업을 물려받든지 다른 어떤 그 농장을 그 빌려서 하든 어떻게든 새로운 어떤 젊은 피가 이게 수혈이 돼야 됩니다.
예. 음.
그러니까 그분들이 오려면은 일타, 일차적으로 어려운 부분이 그분들이 농업을 모르니까 어, 진입장벽이 어렵습니다.
돈, 네. 그거에 대한 음.
진입장벽이 어려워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대상으로 해서 창업교육 이런 부분들을 참 많이 해야 될 거라 봅니다.
예.
봅니다. 제가 한 달쯤 전에도 가보니까 밀감 명인, 어, 명인이 그 젊은 사람들 대상으로 교육을 계속 시키더라고요.
음.
예, 계속 저기 시키는데, 어, 우리 저기 시청에서 지원을 받아갖고 이게 막 하는데 그런 부분들이 정말 좋더라고요. 그 이런 것들을 어떤 그 밀감이든 수산이든 축산이든 하여튼 일 차 산업에 젊은 친구들이 에, 들어와서도 충분히 고소득을 느끼고 프라이드를 느끼면서 종사할 수 있도록 하는 어떤 이런 창업교육, 예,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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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체계적인 어떤 이런 교육들을 좀 할 필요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들어요.
음. 시스템 문화적 예. 예. 마련. 네, 너무 좋은 그 청년분들이 일 차 산업에 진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서귀포시로 다 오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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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특히 최근에는 육 차 산업이 굉장히 크게 대두되는 것 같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고 젊은 친구들도 이 육 차 산업에 대한 어떤 그런 그 의지 내지 호감은 굉장히 큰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한 어떤 창업교육 이 부분도 굉장히 잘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예. 타지에서도 많은 관심을 갖고 제주로 이제 그 육 차 산업으로 인해서 내려오시는 것 같더라고요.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예.
의외로 창업교육 하는데 가보면은 의외로 어, 육지에서 내려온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네, 많으시더라고요.
예, 예,
아, 교육, 이제 보육, 또 이런 모든 부분이 이제 서귀포시에서 이제 시, 시장님께서 이제 만들어 주실 부분인데요.
예. 예.
우리 오늘 이 자리가 너무 귀하고 감사한 <laughs> 자리인 만큼 우리 서귀포 시민분들에게 뭐 한 말씀.
지금 서귀포 입장에서 보면은 서귀포의 발전을 가져올 수 있는 여러 가지 호재들이 정말 많습니다. 어, 제주대학교 글로컬 캠퍼스 부분, 동동 헬스케어 부분, 그 다음에 우주산업, 하나우주센터, 뭐 이런 부분들 상당히 많은데 굉장히 그게 저희들은 위기 요인이 아니고 어, 기회 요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떻게 얼마나 대응을 잘 하느냐에 따라서 서귀포의 미래가 달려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어, 짧은 이 년 동안이지만은 이 기간 동안에 열심히 해서 이런 사업들이 어, 성공적으로 정착될 수 있도록 열심히 하고자 합니다. 고맙습니다.